이렇게 족발 먹고 남은, 남은 것을 이렇게 통에 담아 두었는데요. 오늘은 이것을 후라이팬에 볶아서 데워서 먹겠습니다. 족발 자체에 기름기가 있기 때문에 식용유는 안 둘러도 되겠습니다. 뼈 있는 거는 냅두고 살만 넣어서 데워주겠습니다. 뼈는 남겨두고 여기에 인삼, 어제 홈플러스에서 사온 인삼 뿌리를 같이 넣고 데워주겠습니다. 이렇게 삼겹살처럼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었습니다. 족발에 고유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 다른 양념은 일체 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삼겹살처럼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었습니다. 족발의 고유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 다른 양념은 일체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밥상을 차려서 먹으면 되겠습니다. 플러스에서 진산 땅두릅, 향기가 뛰어난 산나물의 황제 진산 땅두릅을 사천 원 주고 사왔거든요. 그럼 이것도 데쳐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겠습니다. 이제 물이 끓어서 이렇게 끓였습니다. 이게 몸통이 좀 굵어가지고 두 번만 해보겠습니다. 토요일 점심 메뉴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족발 남은 거 프라이팬에 인삼 뿌리 넣고 노릇노릇하게 볶은 거 하고요. 참치하고 김치를 넣어서 자작자작하게 끓인 참치 김치찜이라고도 할 수 있고 찌개라고도 할 수 있는 그 김치. 진산 땅두릅 사천 원 주고 사온 진산 땅두릅을 물에 살짝 데쳤습니다. 양파와 마늘과 깻잎이 들어간 장아찌고요. 쌈장하고 새우젓하고 상추, 깻잎, 봄동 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토요일 점심 메뉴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삼 향이 좋게 배었는데? 인삼 빼고 먹어 이제. 어제 먹는 거보다 이렇게 볶으니까 훨씬 맛있지 이제.
응.
이 김치를 잘라야 되겠습니다. 통째로 해서 먹기 좋게 잘라주겠습니다. 맛있습니다. 음, 엄마가 여기다 맛술도 넣고 뭐 참기름도 넣고 이런 거 넣고 하다가 족발 고유의 맛이 사라질까봐 아무것도 안 넣었어. 잘했나?
잘했죠. 그건 뭐야?
두릅, 땅두릅. 몸에 좋대는 땅두릅.
삶은 거야?
음. 껍질을 벗겨서 먹어야 되나? 그냥 먹어야 되나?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안 질긴데. 우와, 이거 껍질이랑 살 붙어갖고 엄청 크네. 쌈은 쬐꼬맣고. 일단 족발을 먹으니까 음, 김치에는 젓갈이 안 가고 족발에는 두릅 초고추장이 좀 어울리네요.
와우.
오늘 또 내 생일상이네.
생일 축하드립니다.
푸짐하네. 응.
이틀
<laughs>
이틀 전인데? 어제가 생일이었는데?
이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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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잔치 하고 있다잖아 아직 은지가. <laughs> 음. 야, 이 땅두릅 기가 막히다. 엄청 맛있네. 땅두릅이 쓰지도 않고 저기네. 쓰지도 않고 맛있네. 자기 먹어봐라. 찍어서. 아유, 맛있네.
어.
이거 볶았더니 엄청 맛있어. 자기야, 이거 인삼도 같이 먹어. 이십일 년산 인삼이야.
이십일 년 아니야?
음, 이거 잔뿌리 저 대가리 엄청 큰.
내가 몸이 추워가지고 열심히 이거 먹고 저기 하려고. 그리고 막 어제 저녁에도 씹어 먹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씹어 먹고 막 열심히 먹고 있어.
우리 신, 우리는 신문지다 싸갖고 냉, 냉동실에다 보관하는데.
음, 그렇게 보관해놓으면 이제 수삼이고 저렇게 말리면 인삼 되는 거야, 자기야. 저거 이제 차 끓여 먹으면 좋아. 더 효과가 많대, 말리면. 생으로 먹는 것보다. 생으로 먹는 건 저거밖에 못 먹잖아. 삼계탕. 그러니까 그렇게 신문 싸서 냉동실에 넣으니까 한, 저거 하나 사면 오 년 이상 먹더라니까. 여름에 한두, 한두 뿌리밖에 안 먹으니까. 그래서, 음, 말려가지고, 음, 차 끓여 먹으려고. 건강에 좋은 건강밥상이네, 오늘은. 땅두릅이야.
볶았네?
어, 이주옥 전사 갖고 온 거. 먹을만해?
음.
음. 시어 꼬부라진 배추, 김치 겉잎 쓰레기통으로 들어갈 거 구명해가지고 아주 맛있는 음식으로 재탄생했네. 교회에서는 다 버린대, 그래갖고 이주옥 전사가 달라고 그래갖고 갖고 왔대. 내가 김치 짜투리로 김치찌개를 잘 끓이니까 김치찌개 해먹으러 갖고 왔어.
이걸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찍어 먹어, 길게.
길게 찍어, 찍어 먹어도 되는 거야?
음, 맛있네. 길게 고추, 풋고추 찍어 먹듯이 찍어 먹으니까. 이거를 약간 벗겨줄게. 질긴 거 싫으면. 그냥 먹어도 되긴 한데, 이제 벗기니까 뭐, 이것도 이제 아까워서 이제 아마 저기 할 거야. 맛있지, 자기야. 사천 원짜리. 야, 또 홈플러스 이십사 주년 최저가 프로젝트 덕분에 또 이렇게 귀한 두릅을 먹네. 이게 사천 원이면 엄청 싼 거야. 이거 만 원 넘, 넘어, 넘게 줘야 돼. 그래서 맨날 내가 두릅 먹고 싶어도 시장 갔다가 입맛만 다시 보고 다시 보고서 못 먹었는데. 건강에 좋은 거 많이 먹네. 인삼도 먹고. 이렇게, 이렇게 먹고 건강하고 안 아프고 병원 안 가는 게 최고야. 돈 아끼고 안 먹다가 병나서 병원에 누워있느니.
자기 볶으니까 훨씬 맛있지?
응.
그냥 먹을 때보다. 이제 하나 배웠네. <laughs> 전자레인지에다 데우지, 데우지 말고 이제 후라이팬에 이렇게 볶아야 되겠어. 아, 훨씬 고소하네. 노릇노릇하게 하니까. 인삼을 넣어서 또 향도 진하고. 음. 그죠, 이제야? 인삼향이 딱 배어 들어갖고. 종일 비올 각이야, 자기야.
그래.
너도 인삼 먹어봐라. 은지는 안 먹어, 인삼? 응. 엄마와 아빠는 엄청 잘 먹는데.
당신 먹어.
아, 여기 많잖아.
귀한 걸 왜 날 자꾸 줘?
귀한 걸 자기를 줘야지. 힘내서 일하지. 가장이 건강해야 가, 가정이 건강하지. <laughs> 가장이 무너지면 가정도 무너지는 거야. 가장이 가정의 대들보입니다.
먹었는데?
자기야, 내가 인삼도 너무 많이 넣지 않나. 그런데도 순식간에 없어져 버리고. 아유, 오늘 이틀째 생일상 먹네. 맛있게. 잘 먹고 있네. 오늘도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오늘 볶은 거 중에 먹고 이만큼이 남았는데요. 와, 이십일 년산 인삼을, 이십일 년산 금산 인삼을 여기다 놓고 했더니 이 인삼의 향이 족발에 딱 스며들어갖고 아주 명품 족발이 됐습니다. 아주 기가 막힙니다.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어제보다 훨씬 훨씬 맛있습니다. 인삼을 넣고 노릇노릇하게 구워져서 어제보다 훨씬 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것은 진산 땅두릅인데요. 땅에서 직접 채취한 두릅이라 그런지 향이 다른 두릅 따라갈 수가 없어요. 내 생에 이렇게 향, 향이 좋은 두릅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팩에 사천 원이면 거저입니다. 거저. 이렇게 쌀 때 건강에 좋은 두릅도 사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향이 죽여줍니다. 향이 엄청 진합니다. 딱 그 향기를 먹는 순간 내 몸에 건강이 세포에 막 스며드는 기분입니다. 홈플러스에서 이십일 년산 햇 인삼 한 팩에 이만 사천 원을 주고 사왔습니다. 그래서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지금 썰어가지고 약간 꼬들꼬들하게 말렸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더 말리면 질겨서 반찬에는 못 넣어 먹으니까 음, 약간만 이렇게 그냥 꼬들꼬들할 정도만 말렸습니다. 그래서 이걸 차로도 끓여 먹고 요리에 넣어서 먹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것을 냉동실에 넣어서 얼리겠습니다. 여기에서 더 말리면 이제 딱딱해져서 좀 먹기가 곤란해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저는 인삼도 그냥 생으로 막 씹어 먹거든요. 음, 별로 안 써요. 향이 좋아요. 달, 달짝지근하고. 그래서 심심하면 이거 씹어 먹습니다. 이렇게 인삼을 지퍼백에 넣었습니다. 이것을 냉동실에 보관해두고 음, 필요할 때 사용을 하겠습니다.